자, 필옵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넥스트퀀텀 민실장입니다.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의 흐름이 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필옵틱스가 이 육십일선 부근에 두텁게 쌓여있는 매물대를 기반으로 지지를 형성을 해내면서 육 점 삼 퍼센트에 가까운 좋은 반등을 만들어 내줬는데요. 하지만 지난 이 십일월 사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과 함께 고점을 찍은 이후에 불과 한 달 만에 거의 삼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을 경험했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반등이 나와줘도 답답한 마음과 불안한 마음을 동시에 가지실 우리 주주님들께 오늘은 확신을 가지실 수 있도록 굉장히 좀 심도 있는 영상 준비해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집중을 좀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 본격적인 시작 전에 제가 또 힘내서 매일매일 이런 영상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저희 채널에다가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함께 댓글로 필옵틱스 화이팅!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첫 번째로 우리 필옵틱스가 속해 있는 이 반도체 섹터의 동향을 저희가 먼저 좀 살펴보면요. 어젯밤 미국에서는 엔비디아가 일 점 칠이 퍼센트 상승을 한 채로 정규장을 마감을 했었고요. 이 미국장이 끝날 무렵에 트럼프 대통령이 그동안 계속 저울질을 하고 있었던 엔비디아의 이 중국향 수출을 좀 허용을 해주면서 엔비디아가 애프터마켓 기준으로 이 점 일칠 퍼센트 더 상승을 한 좋은 액션을 보여준 끝에 합계 거의 뭐 사 퍼센트에 가까운 큰 상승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이런 엔비디아의 좋은 흐름은 자연스럽게 지피유와 그리고 에이치비엠의 수요 상승으로 이어지고, 이 수요는 고스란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거쳐서 유리기판의 핵심 플레이어인 우리 필옵틱스에게 돌아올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기존에 이런 반도체 패키징에 들어가게 되는 에이비에프, 즉 유기기판 같은 경우에는 지피유라든가 아니면 에이치비엠 이런 고대역폭 고발열 칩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는 그런 장비이기 때문에 이 다음 해결책으로 부각받고 있는 분야가 필옵틱스가 굉장히 유리하게 가져가는 유리기판 분야인데요. 필옵틱스는 이 유리기판 제조 공정에 필요한 핵심 레이저 장비, 이쪽 분야에서는 거의 뭐 국내에서는 최상급 스펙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좋은 흐름들이 쭉 이어지게 되면은 이 분야에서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필옵틱스란 말이에요. 다만 오늘 이런 좋은 흐름 속에서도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주가가 주춤했죠. 이 둘을 주춤하게 만든 이슈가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명확히 알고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제가 이거를 분석을 좀 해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가오는 십일월, 아, 십이월 십일일에 목요일 새벽에 예정이 되어 있는 연준의 금리 발표, 금리 인하가 예정되어 있는 발표가 있죠. 이때 연준이 우리들의 바람대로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지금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온 상황인데, 이 인하가 우리들의 기대를 만족시키기에는 조금 모자란 매파적 금리 인하일 것이다. 이런 불안감이 또 생겨버린 겁니다.
아니, 지난 몇 주 동안 금리를 동결을 하네 인하를 하네 이렇게 하면서 힘들었던 조정기간을 좀 거쳐왔는데 도대체 매파적 인하는 뭐냐, 이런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명확하게 준비한 자료와 함께 하나하나 확실하게 체크하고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금리를 결정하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의원들은 크게는 비둘기파와 매파라는 양대 산맥으로 나뉩니다. 이 비둘기파 같은 경우에는 주 목적이 경기 부양과 이 시장의 유동성 공급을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기 때문에 정책적으로 금리 인하 같은 이 완화 정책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이 금리 인하를 통한 현금의 유동성의 공급은 저희 주식시장에는 굉장한 호재로 작용을 합니다. 당연히 필옵틱스한테도 마찬가지겠죠. 반대로 매파는 자국 내, 미국 내의 물가의 안정을 최우선적으로 고려를 하고 그 때문에 유동성을 통제하는 긴축적 정책, 즉 금리 인상이나 동결을 주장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매파가 주장하는 정책은 시장에 풀려있는 돈을 빨아들여서 주가에도 결론적으로는 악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종합적으로 매파적 금리 인하라고 저희가 한다면 경기 부양을 위해서 형식적으로 금리를 인하를 하긴 하지만 아직까지 지금 시장의 물가가 완전히 잡힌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정책적인 기조는 여전히 긴축적 통제 정책으로 유지를 할 때 이걸 가지고 저희가 매파적 금리 인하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주식시장이 굉장히 좀 분위기가 좋았었는데 여기서 플러스 유동성까지 공급이 된다면 시장 전체적으로 무조건 상방으로의 방향성이 더 열리겠구나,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여기에 어제 찬물을 던져버린 거예요. 자, 여기서 그럼 정말로 이번에 이 매파적 금리 인하가 시장에 큰 충격을 줄 수 있고 그러면 필옵틱스도 하락으로 갈 수 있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는 단호하게 아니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시장의 방향성, 에이아이 산업 기반의 방향성은 명확하게 살아있는데 너무 빨리 달려온 만큼 불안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하락의 이유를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이런 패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금융시장의 전환기에서 매번 등장을 하게 되는 투자자들의 심리적인 패턴에 속합니다. 제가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글로벌 시장의 금리 정상화 사이클은 초입이 아니고 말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이미 두 차례 금리 인하를 단행을 한 상황이고요. 이번 십이월에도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사실상 거의 확정인 상황인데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자꾸 심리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이 고점이 아닌지 두렵다 보니까 이런 좋은 뉴스들도 의심을 하고 자꾸만 하락의 이유를 과잉해서 해석하는 단계까지 지금 와버린 거예요.
이 말은 지금은 정책적인 팩트, 사실보다는 투자자들의 해석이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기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확대 해석은 뭐 단기적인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할 수는 있으나 저희 시장의 본질적인 방향성을 바꾸진 못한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이미 지금 수많은 데이터가 시장이 다시금 강세장으로 가고 있다는 걸 증명하고 있어요. 그동안 문제가 됐던 이 유동성 문제를 야기시키는 금리 문제도 하나하나 굉장히 빠르게 정상화되고 있는 중이고요. 이 금리의 정상화로 인해서 시장의 유동성은 축소에서 확대로 확실하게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여러 문제가 많았던 뭐 에이아이 거품론 이런 것들을 잠재울 수 있는 기업들의 실적 서프라이즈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중이고, 이것은 비단 미국에서만 한정된 게 아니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에이아이 반도체 기반 국내 value chain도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거는 저희 필옵틱스의 전망도 굉장히 밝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런 신호들이 좀 좋다고 보고 있는 게, 주식시장에는 굉장히 좀 유명한 격언이 하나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Wall of Worry라고, 한국어로 번역하면은 걱정의 벽을 타고 오른다는 격언입니다. 자, 이게 전통적으로 증권시장에서는 강세장이 시작하는 초반과 중반은 걱정과 불안, 그리고 과잉 해석을 동반하면서 올라가는 게 전형적인 패턴이라는 내용의 격언인데요. 이 말을 증빙하는 지난 사례를 좀 보시면, 자, 이천십육 년 때 트럼프 대통령 초선됐을 때죠. 이때 트럼프 랠리 초기에도 지금이랑 상황이 굉장히 비슷했습니다. 이때 미국 내부의 물가 상승 요인 때문에 금리를 어떻게 할지가 굉장히 문제가 대두됐었는데, 이때 당시에도 투자자들이 뭐 금리를 동결한다 해도 불안, 인상을 한다 해도 불안, 이런 진짜 지금이랑 비슷한 상황이 많이 나왔었고요. 하지만 이때 어떻게 됐냐면 결과적으로 이천십칠 년도까지 미국의 대표 지수로 속하는 에스앤피 오백은 삼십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이 코로나 쇼크가 왔을 때, 이때 당시 뉴스에서는 매일매일 이 차 팬데믹, 봉쇄, 경제 붕괴 이런 것들 뭐 거론을 하면서 연일 악재를 쏟아냈지만, 실제로 이때 당시에 각종 경제 지표랑 이 유동성 데이터는 상방을 향해서 가리키고 있었고, 결론적으로 시장의 공포가 팽배해 있었지만 V자 반등을 만들어내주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나스닥은 백삼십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었고요. 그리고 최근이었던 이천이십삼 년 이 에이아이 랠리의 초반 엔비디아가 막 이제 주목을 받기 시작했을 때, 이때 당시에도 사람들은 지금이랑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었어요. 빅테크의 실적은 둔화될 거고 에이아이는 거품이다, 현실화될 수 없다, 그렇게 떠들었지만 이 모든 것들을 무시하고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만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백삼십구 퍼센트 상승하는 기염을 토해냈던 해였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지금 우리 필옵틱스랑 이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현 시점까지 올라온 시장 그리고 종목에 대해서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도 이런 자리들 어, 너무 고점 아니었냐, valuation 과열 아니냐, 이런 걱정이 자꾸만 앞서니까 굉장히 작은 이슈에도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심리적으로 자꾸만 하락의 이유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현실의 지표, 데이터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앞으로는 죽어라 달려왔던 이때랑은 조금 다를 겁니다. 자, 이때 당시에는 무서울 게 없었죠, 여러분. 뭐 이, 삼 일 내리면 다음날 또 오르고, 잠깐 조정받으면 그 다음은 여기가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이만 팔천 원대부터 오만 구천 원 최고점까지 쭉 쏘아 올렸다 보니까 매일매일이 진짜 막 꽃길만 걷는 것 같고 마음도 너무 편하고 그러셨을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 다가올 강세장, 에이아이 강세장의 마지막 불꽃을 좀 앞두고 자갈밭을 조금 걷게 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주식은 원래 자갈밭이었습니다. 지난 몇 달 경험해보셔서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시장의 상방의 방향성 여전히 강하게 살아있는 중이지만 지금 필옵틱스라는 종목과 또한 시장도 마찬가지로 쭉 지금 이렇게 달려오다가 굉장히 강한 조정이라는 공포를 경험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굉장히 작은 이슈에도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전에 없을 정도로 강한 동반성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상승 추세의 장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 보고 있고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결국 심리적으로 굉장히 압박감을 느끼시고 내려가면은 팔고 올라가면은 추격 매수하고 이런 식의 뇌동매매라든가 혹은 떨어지는 과정에서 손실을 보고 있는데 투매해버리고 이렇게 심리적인 대응을 하시는 건 이 종목에 대해서 시장이 던진 이슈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라도 조금은 저와 함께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 시점이 왔고요. 여러분들이 뭐 공부하고 종목에 대한 관점을 만들고 단순 이런 심리적인 대응이 아닌 냉철한 대응을 하는 수준까지 가는 거는 뭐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는 제가 옆에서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통해서 이런 확실한 관점만 좀 갖고 있다면 쫄지 말고 지난 이런 자리들 진짜 기회의 자리로 한번 잡아 나가볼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 제가 매일매일 분석을 해드릴 글로벌 증시의 전체적인 흐름, 거시적인 흐름과 그때그때 확실한 종목의 수급 분석 바탕으로 저점에서 매집, 고점에서 분할 매도 조금만 이렇게 상세하게 대응을 하셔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이 종목을 매도하셨을 때 수익률 앞자리 적어도 한 세 자리에서 네 자리는 바뀔 거라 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차트에서 이렇게 매매하시면 남들이 오 퍼센트 벌어갈 때 우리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냥 벌어갈 수 있고요. 남들이 이십 퍼센트 벌어갈 정도의 모멘텀이 나와주면 저희 구독자님들은 저와 함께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절대 불가능한 수치 아닙니다. 이게 순환매매의 힘이에요. 옛날처럼 뭐 필옵틱스, 어, 수혜주, 반도체가 지금 유망하니까 얘도 따라갈 거야 이런 식으로 담아놓고 기다리기만 하면은 돈 버는 시절은 지나갔고요. 그때그때 확실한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 나가셔야 됩니다. 그거를 제가 도와드리겠다고 하는 건데, 제가 뭐 아무리 영상에서 이렇게 타점을 잡고 신호를 드려도 지금처럼 막 단기 대응이 중요한 변동성 강한 차트에서 여러분들이 영상 올라간 지 막 두 시간 뒤, 세 시간 뒤에 보고 나서 그때 막 매매하려고 하시면 이미 대응 타점 다 놓쳐버리거나 뒤늦게 탑승을 해도 빠르게 대응하신 분들보다 수익률이 훨씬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당분간은 여러분들한테 이 모든 내용들 다이렉트로 직접 전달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조금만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제가 이거 장중에 확실하게 분석해가지고 안 놓치시게끔 실시간으로 문자로 다 직접 전송 드릴 거고요. 이거 어떻게 받아보시냐면 제가 지금 화면 상단에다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삼사 육일일일 이거 적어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저희 필옵틱스의 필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보면서 뭐 번호 외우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 위에 더보기란에 링크 하나 저한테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는 걸로 첨부해 드릴 테니까 누르시고 종목명만 붙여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전부 다 저희 구독자, 명품 차트 분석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좀 해놓고 매매매 타점 직접 문자 전송 드릴 테니까 정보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뭐 지금같이 어려운 장에서 진짜 변동성이 강한 장에서 뭐 시장의 정보에 대해서 타점에 대해서 도움을 제공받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못 모르고 따라 샀는데 이런 자리, 진짜 심리적으로 힘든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 본업하시느라 하루에 차트 막 한두 시간도 제대로 못 보면서 어떻게든 막 혼자 해보려고 감으로 대응하는 게 저는 진짜 오히려 아니라고 봐요. 시장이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을 때는 간다 간다 하면서 지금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고 미리미리 자리를 선점해놓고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언젠가는 조정이 올 수 있다는 마인드로 비중을 축소하면서 현금을 확보를 하셔야 되고요. 이번처럼 이런 강한 조정이 찾아왔을 때 이 조정을 주고 있는 이슈가 뭔지 명확하게 분석을 해서 아 진짜로 이 종목은 이제 끝인 것 같다 이러면 발빠르게 좀 빠져나올 줄도 아셔야 되고요. 아닌데 이거 내가 볼 때 종목의 미래는 유망한데 공포조정 같은데 단기적으로 끝날 것 같은데 싶으면 여기서 확보해놓은 현금으로 이런 자리, 기회의 자리로 잡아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공부를 하고 정보를 받고 이런 것들은 계속되는 매매 속에서 시장에 이길 확률을 높여나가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자리들 여러분 조금이라도 흔들리셨고 지금 잠깐 상승했을 때 매도를 해야 되나 이런 고민하고 계시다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필 남기시고 저와 함께 확실하게 대응 타점 잡아 나가시길 바라고요. 문자 보내면은 돈 받나요? 그런 분들 많은데 아, 그런 건 없습니다. 제가 금전적인 대가 없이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지만 만약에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비용 대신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저희 채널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댓글로 뭐 필옵틱스 화이팅 요런 거 한 번씩만 좀 달아주세요, 여러분. 이거 눌러주시면 제가 기분이 좋은 것도 당연히 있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영상이 꼭 필요할 수도 있는 분들께 이 영상이 전달될 수 있는 행동이 이런 행동이라고 하니까 꼭 한 번씩만 다 같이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제가 그리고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린다고 하면은 간혹 몇몇 분들이 문자로 그렇게 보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야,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다 헤쳐먹지, 뭐 이런 정보 왜 남들한테 알려주고 있냐, 뭐 그런 분들 진짜 안 좋게 바라보시는 분들 많은데 그분들한테는 그냥 제가 딱 이 말씀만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 수년 동안 이 주식 투자 진짜 혼자 하면서 제일 많이 느꼈던 감정이 뭔지 아십니까? 아, 진짜로 나를 비롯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 진짜 너무너무 외롭게 투자한다. 이 감정이 제일 컸어요. 물론 이 주식이라는 게 혼자 하는 거라고는 하지만 우리 개인은 누구를 상대하죠? 바로 외인, 기관. 이렇게 단체로 움직이는 큰손들은 우리 개인들, 여러분들의 심리 기가 막히게 잘 압니다. 어디서 공포를 줘야 털리고 어디서 욕심을 부추겨야 추격매수 붙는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끔 교묘하게 움직이는데 우리는 진짜 맨날 혼자 싸우잖아요. 그러니까 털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저도 주식 처음 할 때 진짜 이 기본적인 시장의 구조를 몰라가지고 돈 어마어마하게 많이 까먹었었거든요. 제가 부끄러워서 얼마 잃었다 이렇게 말씀은 정확히 못 드리겠는데 그때 당시에는 유튜브에 이런 타점 영상, 강의 영상 하나도 없었어요. 저한테 너 잘못하고 있다고 알려줄 수 있는 사람도 없었고 진짜 진짜 외롭고 서럽게 제 피 같은 돈 깨져가면서 배운 지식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저 때문에 벼락부자가 될 순 없어도 매매하시는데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더 벌어가시고 손실 있으신 분들 회복 좀 더 하시고 이것 자체로도 의미 있겠다 생각해서 유튜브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뭐 백날 아무리 이렇게 노력을 한다고 해도 우리 개인들이 모두 단합을 할 수 없다는 건 알지만 우리 구독자님들끼리라도 서로 도울 수 있는 것 좀 돕고 우리끼리는 다양한 관점도 공유하면서 우리 외로운 시장 속에서 동료로 한번 같이 가볼 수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힘 닿는 데까지는 많이 도와드릴 테니까 정보 필요하신 분은 꼭 화면 상단에 필 남기시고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께 마지막 선물 하나 드리면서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이번 주에 즉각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히든 종목 하나 제가 갖고 왔습니다. 이거 제가 지난 한 육 개월 정도 유심히 들여다보던 종목인데 이번 주에 제대로 된 슈팅 한번 나올 것 같아서 제가 미리미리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자 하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거는 꼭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오늘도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큰 선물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투자를 하시다 보면은 꾸준한 수익도 물론 중요하지만 언제 크게 한번 유의미한 수익이 좀 절실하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고요. 음, 잡기만 하신다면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가는 세력주 포착법, 아주 이해하기 쉽고 실전 매매에 바로 적용 가능하시게끔 준비 한번 해봤고요. 세력의 큰 흐름에 올라타는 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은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밥그릇 삼 번 자리를 노려라. 이 밥그릇이 뭐냐면 어 이제 종목 선정을 하시다 보면은 이 화면에 보이시는 밥그릇 모양의 차트가 형성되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이 밥그릇 모양의 차트 패턴이 명확한 세력의 개입 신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세력들은 먹잇감을 발견하면 첫 번째로 어떻게든 이 일 번 적정 주가보다 떨어지는 하락 구간을 의도적으로 좀 만들어내고요. 그 이유는 당연히 여기서 이렇게 싸게 매집을 할수록 나중에 본인들이 만들어낼 상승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더 많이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일 번 구간에서 없는 악재도 만들어내서 주가 막 끌어내리고 이 이 번, 이 횡보 구간에서는 아주 천천히 짧게는 뭐 육 개월에서 뭐 길게는 오 년에서 심지어 십 년까지도 어 최대한 티 안 나게 이렇게 수량을 모아가는 패턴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긴 매집봉들이 자주 포착이 될 때, 아, 여기서 세력이 분할 매집이 들어갔구나라고 유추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럼 그림상으로 볼 때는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요 자리 중에 이 이 번 자리 이 구간이 주가가 제일 싼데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매집봉이 뜨면은 여기서 매수하면 더 좋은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은 그런 욕심 과감하게 버리셔야 됩니다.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길게는 오 년에서 십 년까지도 갈 수도 있다고. 이게 정확히 몇 년짜리 계획인지 모르는데 어, 이거를 욕심부려서 들어갔다가 이 이 번 구간에서 개미들 털라고 이렇게 계속 흔들어대고 있는데 여기서 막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어 간다 간다 이러면서 들고 있기가 어, 개인적으로 굉장히 심리적으로 많이 어려워요. 이거 대부분 못 하십니다. 그러면 어디서 잡아야 될까요? 여기 이 삼 번, 이 중요한 삼 번 자리에서 이백이십사 일선 상단을 한번 뚫어주는 패턴이 나올 때가 있을 겁니다. 여기가 이제 상승 전에, 본격적인 상승 전에 개미들 물량 체크하는 자리예요. 여기서 만약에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출발을 하려면 마지막 여기 일 번 구간에서 내려오면서 물렸던 개미들 본전 매도 물량을 흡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원투 치면서 주가를 살짝 눌러줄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자리, 여기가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이 삼 번 돌파 자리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 잡는 연습을 하신다면은 여러분이 어떤 종목에 탑승이 가능하신 거냐? 지금 보시는 이런 종목들에 올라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기가 막히죠? 놀랍게도 이게 지금 다 같은 종목이 아니고 다 다른 종목들의 차트입니다. 이 똑같은 패턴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정말 똑같죠? 알고 보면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이 위에 지금 두 개 삼천리랑 이 서울가스 종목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밥그릇 패턴이 명백하게 나와주고 나서 급상승을 이뤄줬던 세력주고요. 여러분이 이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들의 패턴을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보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요런 자리들 선점해 나가셔야지 이 시장에서 큰 돈을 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영상 초반에 제가 즉각적인 수익을 내드릴 수 있는 선물 바로 드린다 했죠. 오늘 말씀드렸던 이 기법들 꼭 숙지를 해주시면 좋겠지만은 뭐 회사 다니고 사업하시고 하시다 보면은 이 종목 찾는 게 뭐 마냥 쉽지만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준비했고요.
이 기법을 토대로 제 노하우까지 더해가지고 제가 지난 육 개월 동안 유심히 좀 지켜보면서 세력 매집자리 포착해둔 종목이 있습니다. 요거 매집 수급 들어오고 거래량 찍히는 거 싹 다 체크했고요. 이제 곧 있으면은 말씀드린 밥그릇 삼 번 이 눌림목자리 나올 종목이에요. 이 들어오는 수급량 체크했을 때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띄워줄 초대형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종목명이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로 히든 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빠르면은 이번 달 안에 무조건 출발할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고민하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제 말을 듣고 급하게 문자창을 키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 이걸 또 한번 받아봐 마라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작은 차이가 한 달 뒤에 두 분의 계좌 사이즈를 결정을 지을 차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심플하죠? 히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반나절 안으로는 종목명 보내드릴 테니까 이 차트 움직이는 거 보시고 결정하시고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그리고 항상 제가 좋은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저희 감사한 구독자님들께 단언컨대 올해 가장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일삼사 육일일일 위 문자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앞서 안내드렸던 종목, 어, 종목 분석 매도 타점과 같이 안내받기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자 필터링 문자로 종목명과 히든 이렇게 따로 좀 나눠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를 붙여서 남기시면은 전산에서 오류가 나가지고 누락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종목명 히든 이렇게 한 문자에 붙여서 말고 따로 종목명 적으신 다음에 전송 누르시고 그 다음에 히든 적으신 다음에 전송 이렇게 따로따로 나눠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보 누락 없이 여러분께 꼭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를 바꾸는 다음 도약, 저희 민실장의 넥스트퀀텀클럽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까지 또 양질의 정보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